안녕하세요, 도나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아파가지고 여기 현지 병원을 가게 됐는데요. 다녀온 김에 좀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좀 병원을 다녀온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실 해외에서 병원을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들이 다 있잖아요. 언어 때문에도 그렇고 또 병원비 때문에도 그렇고. 보통 여행을 하든 일을 하러 오던 보험이 있기는 하지만 걱정이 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예전에 스페인에 있었을 때 위경련이 한번 와가지고 되게 아픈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뭔가 두려움 때문에 병원을 못 갔고, 또 작년? 재작년에 제가 중남미 여행을 했는데 그때도 제가 독감에 걸렸었어요. 근데 멕시코에서 아팠는데 병원비에 대한 두려움 플러스 언어에 대한 두려움 등등 걱정 때문에 병원을 못 갔었어요. 지금 생각하면은 왜 그랬나 싶은데 저처럼 그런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해외에 있다가 병원에 못 간 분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병원에 다녀온 얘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이번 주 월요일에 제가 갑자기 새벽에 열이 엄청나게 오르고 머리가 아프고 막 오한이 오고 토할 것 같고 식은땀이 나고 진짜 몸이 갑자기 컨디션이 안 좋아진 거예요. 저는 음식 뭔가를 잘못 먹어가지고 식중독에 걸린 거였는데 아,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감기인가 하고 감기약을 먹었는데도 잘 안 듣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혹시 몰라서 코로나 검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음성 결과를 받은 다음에 이제 병원에 갔어요. 저는 과테말라 시티의 블루메디칼이라는 병원에서 코로나 검사도 받고 진료도 받았고요. 이 병원은 약간 체인점이라고 하나? 병원에도 체인점이라는 말을 쓸지 모르겠는데 그 시티에 여러 개의 블루메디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트레세에 있는 곳을 갔습니다. 이래저래 해서 병원비, 검사비, 약값 총 천삼백삼십이 개짜리, 한국 돈으로 이십만 원이 넘게 나왔고요. 되게 비싸죠? 진료비가 이백오십 개짜리, 검사비가 삼백육십육 개짜리, 약값이 칠백십육 개짜리 이렇게 나왔어요. 아무래도 국내 보험 커버가 안 되다 보니까 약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어, 그래도 제가 급하게 간 거였는데 예약 없이 갈 수 있는 클리닉이어가지고 바로 가서 진료를 받았습니다. 여기 병원에 갔는데 시스템이 되게 한국 대학병원이랑 비슷하더라고요. 가서 먼저 진료비 수납을 하고 진료를 받고 추가 검사가 필요하면 설명을 듣고 또 수납을 하고 그 다음에 검사를 받고 하는 형태였는데 진료비 같은 경우도 정가라고 해야 되나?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험이 있으면 얼마, 보험이 없으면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국내 보험이 없어가지고 진료비로 이백오십 개짜리 냈는데 뭔가 진료를 받기 전에 수납을 미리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사실 보험을 들긴 했지만 그래도 당장은 일단 제 돈을 먼저 내고 돌려받는 시스템이니까 약간 진료비가 굉장히 걱정이 됐거든요.
수납을 먼저 하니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안심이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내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자세히 청진도 해주고 혈압도 재고 귀 뭐 염증 있나 <laughs> 검사도 하고 이런저런 진짜 진찰을 다 받았고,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리스트 하나하나 적어주시고 식단도 되게 자세히 적어주셨어요. 병원 내 약국도 같이 있었거든요. 시스템상으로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약국에 가서 제 이름을 말하면 진단서, 처방전을 주시고 또 약을 바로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편하게 약을 받아가지고 진찰을 끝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물론 어, 과테말라에서 다 모든 병원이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갔던 곳은 수납도 이제 미리 하는 시스템이고 또 약국도 바로 연결돼 있고 해가지고 좀 편하게 진찰을 받고 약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, 그리고 의사분이 영어도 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과테말라 시티에서 현지 병원을 가야 된다 하시면 참고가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. 혹시 궁금하실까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미리 예약하고 싶으면은 전화나 그 왓츠앱 통해서도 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과테말라 같은 경우는 콜센터가 진짜 잘 돼 있기 때문에 특히 왓츠앱으로 상담원이랑 연결해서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전화가 좀 자신 없다 하면은 왓츠앱 통해서 상담원이랑 이야기하셔도 되고 되게 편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. 아무튼 이 부분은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에 이렇게 한번 병원에 다녀오고 나니까 두려움 같은 게 줄더라고요. 다음번에 아프면은 그냥 망설이지 말고 병원에 바로 갈 수 있겠다 하는 뭐 그런 좀 자신감? <laughs> 아닌 자신감? 뭐 그런 게 생겼고, 아프기 전에 건강관리를 잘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한국과 되게 식단도 다르고 생활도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 번씩 꼭 탈이 나거나 아프기도 하는데, 이번 뭔가 기회를 통해서 이제 좀 아프더라도 무식하게 참지 말고 좀 대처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과테말라 시티에 있다면 제가 갔다 온 병원을 참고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만약에 해외에 계신 분들 있으면은 병원 가기 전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그래도 아픈 거를 참지 말고 꼭 병원을 가야 된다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한 해 건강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